퓨런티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율주행 관련주 퓨런티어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조정이 나타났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은 이 퓨런티어가 전일 급락을 딛고 오늘 급반등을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퓨런티어는 트럼프 당선 이후 테슬라가 급반등하면서 같이 강세를 보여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때 맨 처음에 올라갈 때는 단순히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또 테슬라가 올라가니까 테슬라 관련주인 퓨런티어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이 테슬라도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지금 테슬라가 올라가는 이유는 규제 완화 이슈 때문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전기차 이슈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는 사업은 규제가 많은 사업이 많습니다. 특히 이 자율주행과 관련해서는 규제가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완화하게 된다라면은 이 자율주행이 개발도 조금 더 이제 빨라지고 상용화도 좀 빨라질 걸로 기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강세를 보여준 건데, 이제 최근에 이제 조정을 보여줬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시장이 우리나라 장이 어렵기 때문에 이 트럼프 수혜주들을 계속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게 자율주행이에요. 그리고 자율주행은 그간 기대감이 맨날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거는 10년이 넘었어요. 근데 10년 동안 자율주행이 어느 정도 개발이 됐죠. 그러니까 상용화되기까지 굉장히 멀잖아요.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상용화가 되겠죠. 왜냐면 10년 전에도 이런 이슈가 있었으니까. 전기차도 마찬가지예요. 전기차 관련된 종목은 한 15년 전에도 있었어요. 20년 전에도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잘 안 갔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상용화 되니까 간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 자율주행 이슈도 이제 그런 식으로 좀 볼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도 이 자율주행과 관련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가 FSD 새 버전을 공개를 했다라는, 자, 그런 기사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체험과 관련된 유튜브 영상도 지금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찌됐든 이 자율주행 성능은 더 좋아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뭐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자율주행 완화가 더 되고 또 로보택시와 관련된 것도 더 완화가 되면서 자율주행 이슈가 더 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테슬라의 주가가 사실 올해 작년 많이 빠졌었거든요. 다른 빅테크에 비해서. 근데 최근 들어서 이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좀 대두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러한 흐름이라면은 퓨런티어도 최소한 고점 부분까지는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3만원 후반대 가격인데 아직 룸이 많죠. 그래서 계속해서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퓨런티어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퓨런티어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켐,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켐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켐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켐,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